툭 입기 빠르게 시작! 오늘은 전체적으로 검은색과 네이비로 입어주었지만 이렇게 중간중간 체크 포인트로 너무 심심하지 않게 한번 입어보았습니다. 일단 모자는 빈티지 폴로 볼캡을 써줘봤고요. 이런 체크무늬 목도리를 매줘봤는데요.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은 이렇게 희끗희끗하게 보여지는 이런 질감이 고급스럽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또 옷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많이 입고 있는 카코트, 계속해서 롱 기장감의 코트도 유행하고 있지만 미들 기장감의 코트도 많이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서, 바지는 생지 데님입니다. 이렇게 언뜻언뜻 보이는 빨간색 스티치가 되게, 신발은 스카르파 제품, 이거는 진짜 언뜻언뜻 보여지는 양말에 이렇게 포인트를 줘봤습니다. 안에 있을 때는 코트를 이 가방 안에 넣고 다닐 텐데 안에 다닐 때는 체크를 풉니다. 이런 느낌으로 실내에서는 다닐 것 같습니다. 미국 월마트에 그냥 장 보러 온 느낌, 이렇게 다닐 땐 이런 느낌으로. 그렇다면 오늘의 툭입기 끝!